오늘은 싱글벙글 본인들 좋은 것만 취사 선택하는 여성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여성 전용 오피스텔의 남자 방문객 관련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게시글의 내용에는 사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누가 글을 작성하여 붙여놓은 것을 찍어서 올린 것으로 시작됩니다. 아마 남자 방문객 관련해서 논란이 있었고 이에 대해 어느 주민이 의문을 가지고 글을 작성했습니다. 해당 오피스텔의 10층은 여성 전용층으로 소개되었고 이에 작성자는 같은 층에 여성만 거주하되 남성 가족 및 지인의 방문은 가능한 것으로 이를 해석했습니다. 그러나 처음 논란을 시작한 주민은 여성 전용층이라는 게 모든 남성의 출입 및 방문이 전면 금지로 해석했습니다. 남성의 출입 자체를 금하고 이렇게 기분 나쁜 말들로 비난하시는 건지 의문이 든다고 적어놓은 것으로 보아 해당 입주민이 좋은 말로 해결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커뮤니티에 글 싸지르듯 지은니을 지을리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작성자의 요지는 여성 전용층이라는 의미는 남성의 숙박 및 동거가 금지된 것이지 방문까지 금지된 것은 아니라는 주장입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는 배달 및 택배기사, 전단지 꽂는 사람들의 출입은 금지하지 않으면서 신분이 보장된 거주자의 가족 및 지인들은 금지하는 게 이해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성 전용층 다른 주민들에게 어떻게 알고 계약한 거냐고 물어보며 글은 마무리됩니다. 한편 여성 전용층 주민들끼리 이렇게 논란이 벌어지자 이를 법리적으로 해석한 안내문이 붙게 되는데 결론만 살펴보면 남성의 출입을 전면 금지해야 한다는 주장은 근거가 부족하고 계약 해석상으로도 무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딱 봐도 어느 여성의 지인 남성이 집 안으로 들어가는 거 보고 분노해서 논란을 촉발시킨 것 같은데 그 이전까지 배달이나 택배기사가 왔다 갔다 하는 걸로는 아무런 말도 안 했던 것을 보면 그냥 눈꼴 시려워서 화풀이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떠한 신념이나 일관성을 지니고 행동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본인 꼴리는 대로 취사 선택을 하는 겁니다. 앞서 내용을 보면 10층과 11층이 여성 전용이라고 하는데 일괄적으로 모든 남성의 출입을 막는다고 하면 본인들이 허버허버 먹는 배달 음식도 택배로 시킨 모든 상품들도 직접 1층으로 내려가서 받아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에어컨이나 그 외 대형 가전 설치 및 수리기사 역시 출입을 하지 못하고 화재가 나거나 도둑이 들거나 해도 남자 소방관, 남자 경찰은 출입을 못합니다. 그러면 또 그런 건 예외라고 말하면서 출입 가능 남성 기준도 본인 입맛대로 바뀝니다. 누구는 가족까지는 괜찮다고 할 것이고 누구는 가족도 안 된다고 할 것입니다. 누구는 택배 및 배달기사는 괜찮고 또 누구는 이마저도 안 된다고 하며 1층에서 받아와야 한다고 합니다. 관리인조차도 여자 관리인을 뽑아서 여성 전용층은 따로 담당하게 해야 한다는 사람도 나올 겁니다. 역시 100명의 FM 리스트가 있으면 100가지 FM이 있다고 하는 것처럼 의견 통합도 제대로 안 될 게 분명합니다. 한편 이를 본 덕후 언냐들의 반응은
여성 전용 메리트는 남성 출입 불가가 맞지 뭔. 남성 방문 좋아하면 일반 오피스텔 살면 됩니다.
여성 전용이 존재하는 이유를 생각해봐 제발아. 나가서 만나는 게 상식적인 판단입니다.
여성 전용이 왜 생겼게요? 남자들을 왜 못 들어오게 하는데? 그렇게 남자들 들이고 싶으면 여성 전용 이용하지를 마.
남미새들은 그냥 일반 오피스텔로 꺼져.
마음에 안 들면 나가면 되지. 왜 저래? 왜 여성 전용이겠냐?
이처럼 그냥 무지성 아몰랑 해조식입니다. 진짜 그냥 여성 전용 마을을 만들어서 그쪽으로 싹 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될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